어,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많이 이제 언어를 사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영어로 돼 있을 경우 이제 뭐 한국에서 사용하시기에 조금 언어가 안 익숙하실 수도 있고 해서 언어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언어는 이렇게 덴탈 디비에서 바꾸는 방법과 그 다음에 덴탈 캐드 앱 하나 디자인 들어가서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고요. 세팅에 들어가서 네, 보시면은 메뉴에 인터페이스, language 이렇게 있고요. 한국어, 코리아는 밑에서 한 다섯 번째 이렇게 있네요. 요걸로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꼭 덴탈디비를 한번 종료를 하셨다가 다시 열어주셔야만 얘가 한글로 바뀌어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꼭 한번 꼭 재부팅을 해주시고 다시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자, 이제 덴탈 캐드 앱에 들어가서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이브, 디자인에 들어가서 처음에 들어가면 영문으로 돼 있을 겁니다. 자, 이 영문을 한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서 아무 그냥 디자인 파일이나 프로젝트 파일 아무거나 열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툴에 들어가시면 세팅, 세팅에 들어가 주시고 세팅에서 또 언어를 변경하는 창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밑에서 다섯 번째. 이 엑소캐드 앱 자체는 어, 엑소캐드 홈페이지, 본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때도 뭐 한글판, 영문판 이렇게 나눠져 있진 않고요. 그 안에서 언어를 이렇게 어떻게 변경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언어를 변경을 하시고 오케이 하시고 요것도 재부팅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글로 바뀌게 되죠. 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덴탈 디비랑 덴탈 캐드 앱 두 개의 언어가 각각 나눠져 있으니까 설정을 한 번 한 번 두 번씩 해주고 꼭 재부팅을 해줘야 된다. 네, 요 정도만 아시면 네, 한글 변경 방법은 네, 어려울 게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한글로 언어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